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괴로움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사람들 사이의 원망이 가장 괴롭습니다. 누군가는 지나간 일을 붙잡고 평생 원망하며 살고 또 누군가는 쉽게 털어내고 평온하게 살아갑니다. 부처님, 왜 그 차이가 생기는 것입니까? 부처님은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길을 걷는 나그네가 무거운 짐을 지고 간다고 해보아라. 짐 자체가 그를 힘들게 할 수도 있지만 그보다 더 무거운 것은 그 마음속의 원망이다. 짐을 내려놓으면 길이 가벼워지듯 원망을 내려놓으면 삶도 가벼워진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의문이 가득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원망을 지고 살아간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 누군가의 잘못된 행동, 심지어는 지나간 과거의 그림자까지도 마음속에 짐처럼 지고 다닌다. 그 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삶을 무겁게 짓누른다. 마치 돌덩이를 자루에 담아 지고 가는 나그네처럼 말이다. 옛날에 두 나그네가 먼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길가에 돌을 하나씩 주워 자루에 넣었습니다. 언젠가 필요할지 모르니 가지고 가야겠다. 또 한 사람은 돌을 보아도 그냥 지나쳤습니다. 지금 길을 가는데 필요 없는 돌을 왜 굳이 지고 가겠는가? 시간이 흐르자 돌을 담은 자루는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짐을 진 나그네는 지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반면 빈손의 나그네는 가벼운 발걸음으로 먼 길을 끝까지 걸을 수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에게 말하였습니다. 원망은 돌과 같다. 하나씩 모아 담으면 결국 내가 스스로의 길을 막게 된다. 그러니 원망을 자루에 담지 말아야 한다. 부처님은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떤 마을에 한 사람이 있었다. 그는 이웃을 미워하여 매일 원망을 품었다. 하지만 그 미움은 이웃을 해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자신을 괴롭혔다. 그는 원망을 품을 때마다 독을 마시는 것과 같았다. 내가 독을 마시면 저 사람이 아프겠지 하고 생각했지만 실제로 아픈 것은 자기 자신뿐이었다. 제자는 그 이야기를 듣고 크게 깨달았습니다.
부처님, 원망은 결국 자신을 해치는 것이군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부처님은 차분히 말씀하셨습니다. 원망을 내려놓는 길은 억지로 잊으려 애쓰는 것이 아니다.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다. 내가 지금 이 사람을 원망하고 있구나. 내가 과거를 붙잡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이미 원망은 힘을 잃기 시작한다. 마치 손에 돌을 쥐고 있을 때 그 돌이 무겁다는 것을 느끼면 손을 펴고 내려놓을 수 있는 것과 같다. 원망도 그렇다. 그것이 나를 괴롭히는 짐임을 알게 되면 자연스럽게 놓을 수 있게 된다. 부처님은 또 다른 이야기를 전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큰 강을 만났다. 그는 나뭇가지와 풀을 엮어 뗏목을 만들고 그 뗏목 덕분에 강을 무사히 건넜다. 강을 건넌 뒤 그는 생각했다. 이 뗏목은 내 생명을 구해준 귀한 것이니 어디를 가든 짊어지고 다녀야겠다. 그래서 그는 뗏목을 지고 산을 오르고 들을 지나며 끝내 지쳐 쓰러지고 말았다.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강을 건넌 뒤 뗏목을 내려놓을 것이다. 원망도 이와 같다. 이미 지나간 일을 붙들고 살아가면 그 짐이 오히려 너를 쓰러뜨린다. 그러니 필요한 때를 지나면 내려놓아야 한다. 부처님은 제자에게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원망은 내 마음의 짐이다. 그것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길이 가벼워진다. 남이 준 짐이라고 탓하지 말아라. 그 짐을 계속 지고 가는 것은 너의 선택이다. 내려놓을지 짊어질지는 내 마음에 달려있다. 제자는 깊이 절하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제 알겠습니다. 저는 원망이라는 돌을 쥐고 살았습니다. 이제 그 돌을 내려놓고 가벼운 걸음으로 길을 가겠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상처를 받고 누구나 원망할 일이 생깁니다. 그러나 그 원망을 붙들고 있는 한 우리는 늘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나그네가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봅시다. 나는 지금 어떤 원망을 짊어지고 있는가? 그 원망을 이제 내려놓을 수 있지 않은가? 내려놓을 때 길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마음은 한없이 자유로워집니다.